손하트를 했다가, 근데 이것도 약간 뭔가 어르신분들도 계실 텐데 뭔가 반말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해드렸어요. 이렇게 해드리고, 근데 왼쪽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드리고, 근데 또 젊은 분들이 보여주셔서 이렇게 또 해드리고 이렇게 한 거였고요. 지금 다 했죠? 아까 <laughs> 그, 아, 어떻게 오늘인데 다 아시지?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저는 배우 김영대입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실제 본인 성격은? 예. 어, 일단 실제 저의 성격은요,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주석훈과는 많이 다른 성격이고요. 석훈이는 되게 차갑고 말도 없고 과묵하고 자기 할 거 되게 잘하고 하는데, 저는 말도 많고요. <laughs> 말도 많고 약간 조금 어, 허당기도 있고 덤벙거리기도 하고 조금 많이 밝죠, 석훈이보다는. 예. 그게 실제 저의 성격인 것 같고요. 어.
혹시 덤벙거리는 성격 때문에 촬영장에서 뭐 에피소드가 있었나요?
많이 혼났죠. <laughs> 혼났다기보다는 뭐 실제 저와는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재밌는 에피소드보다는 많이 힘들었죠. 석훈이를 잘 소화해내기 위해. 그래도 컷하면 또 애들이랑 촬영할 때는 바로 또 제 성격으로 돌아오고 그랬었죠. 또 친한 애들이고 또 나이대도 비슷하다 보니까 어, 잘 통했던 것 같아요. 김영대의 엠비티아이는? 제가 최근에 엠비티아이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저는 아이엔에프제이예요. 선의의 옹호자라고 불리는 그런 엠비티아이였는데 <clears throat> 어, 외향적이진 않고요. E가 외향적인데 E, 외향적이진 않고 좀 내향적인데 어, 이게 어떤 엠비티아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뭐 저는 인프제입니다. 네. 오늘 오전에 펜트하우스 쓰리 제작 발표회 출근길에서 다양한 손하트 하셨는데, 아, 한 번 더 보여주실 수 있나요? 네. 어, 거기 이제 계신 기자분들이 하트를 한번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약간 이런 <laughs> 식으로 했었거든요. 이렇게 했는데 또 손 하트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손 하트를 했다가, 근데 이것도 약간 뭔가 어르신분들도 계실 텐데 뭔가 반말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해드렸어요. 이렇게 해드리고, 근데 왼쪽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드리고, 근데 또 젊은 분들이 보여주셔서 이렇게 또 해드리고 이렇게 한 거였고요. 지금 다 했죠? 아까 <laughs> 그, 아, 어떻게 오늘인데 다 아시지? <laughs> 예, 꽃받침도 누가 거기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조금 부끄럽긴 했지만 어, 했었어요. 나중에 <laughs> 찾아와 주셔도 될 것 같은데. 예.
천서진한테 맨날 구박받는데 부자 집안 vs 오윤희처럼 다정다감한 엄마지만 당장 집에 먹고 살 돈이 없음. 난제네요. 음, 어려운 밸런스인데 그래도 저기 로나가 자라왔던 환경처럼 어, 윤희처럼 다정다감한 엄마지만 당장 집에 먹고 살 돈이 없음을 택하겠습니다. 저희 집도 뭐 돈이 <laughs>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어, 그래도 너무나 좋은 부모님 밑에서 잘 자라왔고 그렇기 때문에 뭐 돈 욕심은 크게 없는 것 같고요. 음, 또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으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본인이 폐나 집안을 선택해서 태어날 수 있다면 어떤 집안을 선택할 건가요? 조금 의외긴 한데 두기, 두기쌤과 결혼하는 집안에서 태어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요. 너무 웃겨가지고 저는 마두기쌤의 광렬한, 정말 광팬이거든요. 광팬인데 너무 재밌으시고 음, 근데 또 못된 것만 배우겠죠? 그럼 패스할게요. 그래도 그러면 저는 주석훈 집안을 택하겠습니다. 어머니가 너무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. 예.
뭐, 그 어머니께 영상 편지 한번.
어, 네. 그, 네. 그 수련 어머님, 저는 아들 석훈인데요. <clears throat> 저를 늘 <laughs> 뭐 하는 거지 이게? <laughs> 늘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현장에서도 늘 너무 배려 넘치시고 너무 어, 잘 해주셔서 여기까지 잘 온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촬영하고 있는 ARENA 칠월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어, 요즘 시국에 감기 조심하시고요. 몸 항상 건강 챙기시고요. 예, 항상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열심히 찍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